안녕하세요. 송유근입니다. 온라인 강좌를 제가 개강을 하는데 온라인 강좌의 목표가 뭐냐 그러면 예, 이 두 문장 같아요. 내가 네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할 테니까 니는 고민하지 말고 계획도 하지 말고 공부만 해라. 제가 현장에서 보다 보면 너무 안타까운 게 정말로 비효율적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그 노력이 아까울 정도로 비효율적인 친구들. 그래서 제가 이 온라인 강좌의 가장 큰 핵심은 노력은 네가 해라. 대신 그 노력이 헛고생이 되지 않게 내가 만들어줄게. 이게 온라인 강좌의 핵심적인 목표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경우는 이 두 가지일 것 같은데, 아, 내신은 좋은데 수능 최저를 갖다가 못 맞춘다. 금년에도 고삼 애들이 재수생 때문에 수능 최저를 못 맞췄거든요. 성실한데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영어 일 등급만 있으면 수능 최저에 대한 걱정이 없다. 그 다음에 우리 애가 성실한데 그 노력이 너무 비효율적이다. 이거에 해당되면 제가 장담하건대 이 수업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대신 이건 대상을 제가 좀 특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열 명을 원했는데 학원에서 아마 그 홈페이지에다 이십 명을 올린 것 같은데, 우선 제가 상담을 해보고 아, 얘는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자신 있는 학생만 진행을 하려고요. 예. 이건 제 입장에서도 좀 부담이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대, 대상을 제가 직접 결정해서 상담하고 아, 이 친구라면 내가 도와줄 수 있다, 그 경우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max는 이십 명이에요. 왜냐하면 스텝이 워낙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담 조교도 제가 지정해줘야 되고, 그래서 열 명이 안 될 수도 있고, 예. 아무리 많아도 이십 명은 절대 안 되게, 그리고 그 열 명, 이십 명이 다 따로따로 저희가 개별 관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철저하게 일 대일 관리입니다. 그 대신 시간도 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뭐 열 명을 모아놓고 하는 게 아니고 일 대일로 제가 완전히 맞춤형으로 봐주는 거기 때문에 시간은 학생과 의논해서 얼-, 얼마든지 조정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기숙사에 있거나 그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온라인 강좌의 목표는 설명드렸고 대상도 설명드렸고 특징 간단하게 봐드릴게요. 우선 전담 조교가 배정이 됩니다. 아무래도 오프라인에 있지 않기 때문에 관리가 현장 강의보다 좀 더 꼼꼼해야 돼서 일 대일 전담 관리를 제가 붙일 겁니다. 그리고 개인별 학습 관리 단톡방을 만들어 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학생하고 시간을 정해서 일 대일로 숙제 검사를 하고 학습 관리를 하는 시간이 있고, 이렇게 일 대일로 만나서 하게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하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제 생각에는 학생은 절대로 계획을 짜면 안 됩니다. 그냥 아침에 눈을 뜨면 할 일이 정해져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예 계획표를 만들어 줍니다. 이걸 좀 자세히 보면 일월 일일 날 단어 뭐하고 일월 이일 날 단어 뭐하고 이런 식으로 달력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눈을 뜨면 할 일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니는 고민도 하지 말고 계획도 하지 말고 내가 짜준 대로 계-, 그냥 공부만 해라. 이게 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장 강의 수강생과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재가 현재 이건데 이거하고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바뀌게 되면 그 바뀐 교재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현장 강의의 공통적인 진도 과정 속에서 아, 선생님 저는 이 유형이 특히 약해요. 이번 주 했던 수업 자료를 좀 더 추가적으로 주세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빈칸, 문장 삽입, 에이비씨 배열, 뭐 어법 이렇게 애들이 어려워하는 유형은 각 유형별로 첫 문제 정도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애가 어려워하는 유형에 대해서는 제가 추가적인 자료하고 학습 동영상까지 제 해설 강의까지 다 보내줍니다. 예. 그 다음에 언제든지 저하고 일 대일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습관리 단톡방에서 매일 오늘 뭐 공부했고 느낀 점은 뭐고 질문은 뭐다 이렇게 남기게 됩니다. 그러면 전담 조교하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바로바로 피-, 피드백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용이 간단할 때는 제가 이제 가-, 그 단톡방에서 카톡으로 이렇게 정리를 쭉 해서 주고, 이건 제가 어, 글로써 설명하기는 좀 어렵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직접 전화를 통해서 애하고 시간을 정해서 줌이나 영상통화 이런 걸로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자부심을 갖는 건데 애들이 수능날 지가 할 수 있는 이상한 경험을 미리 다 해야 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시험장하고 똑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시험장하고 똑같은 모의고사 교재를 갖다 이용해가지고 수능날 학생이 할 수 있는 실수를 모두 다 경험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제가 직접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긴장감 있게 운영할 수 있게. 왜냐하면 긴장감이 없으면 모의고사 연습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온라인 또 타, 이 모의고사 전담 조교가 있습니다. 이 사람하고 저하고 전체를 관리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양식인데 이 양식을 학생들한테 개인 카톡방에 보내주고 이 양식에 맞춰서 모의고사를 분석하면 개인별 약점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제가 바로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가 이번에 좀 고민이 됐었는데 특히 의대 이슈 때문에 재수생 상위권이 들어올 거고 그럼 국어, 수학, 탐구가 떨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 애가 수능 최저가 필요한데 국어, 수학, 탐구는 재수생 때문에 불안하다. 그러면 영어를 이용해서 그걸 갖다가 완벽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네. 작년에 제가 수강했던 애들 중에서 한 명, 한 명은 성적이 구월하고 똑같고 나머지는 수능 때는 전부 다 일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자신 있게 좀 추천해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갖다 이용해서 수능 최저를 맞춘다. 이건 기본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하고 마지막에 두 달 정도 했거든요. 예. 근데 전형적으로 아까 제가 말했던 성실한데 비효율적으로 공부했던 학생. 예. 그래서 저도 보람이 있고 이 친구도 보람이 있어서 붙고 나서 바로 본인이 합격증을 저한테 보내줬고 수강 후기도 이런 식으로까지 자세히 써서 보내줘서 너무 저한테는 고마운 친구. 근데 뭐랄까 이 대학에 붙은 건 이 친구 개인적으로 참 기쁜 일이겠지만 저도 기뻤던 게 어찌됐든 두 달 정도 막판에 저하고 했는데 딱 두 달 했거든요. 어. 구월 시험 끝나고 어, 수능 최저 못 마치겠다, 큰일 났다 이런 상황에서 저하고 이제 어떻게 연결이 돼서 두 달 정도 집중적으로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영어에서 안정적인 일 등급 받고 어찌됐든 서울대까지 자기가 원하는 과에 합격을 했으니까 어, 본인도 기쁘고 저도 기쁘고 그래서 이 온라인 강좌는 제가 좀 대상을 특정하고 제가 결정하겠다라는 건 저한테 부담도 크고 반대로 좀 기쁨도 클 수 있는 일이라서, 예, 일대일로 접촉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그 숫자에 있어서만큼은 제가 통제할 거고 혹시라도 제가 도움이 안 되는 경우에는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목표는 진짜 이겁니다. 내가 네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할게. 닌 전문성이 없잖아. 닌 노력만 해. 니는 공부만 해. 나머지는 내가 다 해줄게. 그래서 일 년 동안 영어에 대한 고민은 완벽하게 없애드립니다. 예, 일 년 동안 영어에 대한 고민은 완벽하게 없애드린다. 예, 수능 전날까지 모든 고민은 내가 대신 해준다. 예, 이게 온라인 강좌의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해 주셔도 되고 학원에 문의하셔도 되고, 예, 좀 디테일한 부분은 저한테 직접 전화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라인 강좌를 갖다 등록할 수 있는 건 어떤 조건이 저하고 맞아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